안녕하세요. 다육이랑 식물이랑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요즘 비가 너무 자주 내려요. 아우, 가을에 이렇게 비가 다육이 키우기 좋은 계절에 비가 이렇게 자주 오면 안 되는데 너무 자주 내리는 것 같아요. 풍경 다육에 저렴이 신상 아이들 많이 입고가 되었는데요. 보여드릴게요. 여기에 요 홍비라는 아이 참 예쁘죠. 가격은 10,000원인데요. 요 잎장 끝에 이렇게 핑크색을 예쁘게 물이 들었는데 정말 예뻐요. 자, 이 아이가 10,000원입니다. 사이즈도 좋고 진짜 예쁘게 물드는 아이. 이 아이 좀 보세요. 이 아이 가을 되면서 조금 더 진해지면 진짜 예뻐요. 이렇게 사이즈도 굉장히 좋습니다. 11cm 이상 하는 아이들인데요. 이 아이 홍비 10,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와, 아주 깨끗한 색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진짜 예쁘죠? 여기는 요런 색감이고 여기는 요런 색감이에요. 요런 아이들이 와, 금입니다. 금. 빵빨에 금. 이 아이 30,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진짜 예쁘죠? 너무 깨끗한 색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생긴 아이 사이즈가 굉장히 좋습니다. 요런 아이들 30,000원에 올려드려요. 빵빨에 금입니다. 와, 여기에 자주빛으로 아주 예쁘게 물든 아이 진짜 예쁘죠? 여기 밭에 꽉 찼어요. 이렇게 아주 오글오글하게 나오고 있네요. 자, 이 아이는 신상품 10,000원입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큰 아이들로 골라서 10,000원씩 판매를 합니다. 시리우스 이 아이는 10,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8cm 되는 아이 시리우스 10,000원에 올려드리고요. 화이트 에보니 10,000원입니다. 이렇게 통통하게 생겼어요. 이 아이도. 자, 이렇게 8cm 하는 아이 에보니 10,000원입니다. 와, 여기에 아도니스 이 아이 8,000원에 올려드려요. 아도니스. 와, 이렇게 생겼어요. 진짜 예쁘죠? 너무 예뻐요. 아주 건강하게 생긴 아이 아도니스 8,000원입니다. 와, 여기에 사이즈가 굉장히 좋아요. 여기 있는 아이 실루엣 10,000원입니다. 와, 이렇게 생겼어요. 사이즈가 굉장히 좋고요. 아주 건강해요. 자, 여기는 도매집이라 사이즈들도 좋고 또 물건들이 항상 이렇게 대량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진짜 예쁜 아이들이 많고요. 와, 많이 필요하신 분들 전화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 있는 아이도 사이즈가 자, 이렇게 15cm 하는 아이예요. 자, 10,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실루엣입니다. 와, 여기에 릴리패드. 와, 꽃처럼 아주 예뻐요. 꽃다발처럼 생겼어요. 여기 있는 아이들은 다 8,000원 하는 아이들인데요.
아우, 둘 수도 없어요. 이렇게 진짜 얼굴이 많습니다. 이런 아이들. 와, 여기 12cm 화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인데 어우, 굉장해요. 와, 여기에 칼토세 16,000원이에요. 이렇게 생겼어요. 얼굴이 아주 많습니다. 이 아이 16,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와, 여기에 대품 라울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라울이 대품이에요. 이 아이 16,000원인데요. 진짜 사이즈가 좋습니다. 와, 여기 이렇게 많아요. 라울이. 와, 대품이고요. 이 아이 사이즈 한번 재볼 거예요. 진짜 오래된 아이입니다. 이런 아이들 이렇게 23cm 이상 하는 아이들이에요. 이런 아이들 다 16,000원씩 올려드립니다. 라울 대품이 상당합니다. 여기에 있는 이 아이들은 아주 신상으로 많이 입고가 된 아이들인데요. 가격이 진짜 착하고 좋습니다. 가격은 10,000원인데요. 사이즈가 굉장히 좋아요. 여기는 원당동에 있는 풍경 다육 도매 농장이고요. 화방하시는 사장님분들 진짜 환영합니다. 창의 종류들 또 국민이들 종류들이 굉장히 많고요. 대량으로 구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사장님하고 직접 전화 통화하시면 할인해서 구매를 하실 수 있다고 하니까 많이 필요로 하시는 분들은 직접 전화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팅커벨 10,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이 아이 사이즈가 굉장히 좋습니다. 와, 이렇게 되는 사이즈예요. 다 18cm, 20cm 하는 그런 팅커벨 10,000원에 올려드립니다. 여기에 있는 아이, 자, 가을 신상품이고요. 프리티 레이디입니다. 쌍두 60,000원이에요. 자, 이렇게 쌍두짜리 다 60,000원. 와, 이렇게 60,000원이고요. 여기는 하나가 더 달렸네요. 이 아이도 60,000원이죠. 60,000원이겠죠. <laughs> 이거 하나가 얼굴이 3개라고 이거 더 받겠어요. 그죠? 자, 여기 있는 쌍두들 다 60,000원에 올려드릴게요. 프리티 레이디 쌍두입니다. 마블 홍시. 자, 이 아이 12,000원입니다. 마블 홍시 12,000원이에요. 와, 요거 물든 거 좀 보세요. 진짜 예쁘죠? 아, 요렇게 빨개. 와, 저희 집에 요런 아이 있는 아이들은 와, 베란다에서 색감이 있는 아이들도 베란다에 놔두면 푸릇푸릇해지거든요. 그런데 여기 농장에 있는 아이들은 진짜 환경도 좋고 통풍도 잘 되고 그래서 조건은 최상의 조건이죠. 그래서 이렇게 아이들이 예뻐지나 봐요. 진짜 너무 예쁩니다.
여기에 자, 이 아이는 간추 공작이라고 쓰여 있어요. 가격은 8만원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와, 이 아이들 물이 다 빠져가지고 이제 초록이가 됐네. <laughs> 이 아이들 금방 새빨가질 아이들이에요. 아주 고급진 이런 창인데요. 진짜 예쁩니다. 이 아이 물들면 아주 새빨가지는 이 아이 간추 8만원에 올려드립니다. 와, 여기에 예쁜 아이 이렇게 생겼어요. 와, 이 아이는 카스트로라는 아이예요. 가격은 24,000원입니다. 그거 좀 봐. 앞뒤가 이렇게 생겼고요. 아주 손톱끝이 너무 빼죽빼죽해요. 이 아이 카스트로 24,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와, 여기 보라색으로 물들어서 정말 예쁜 아이. 자, 여기에 있는 아이는 샤르몬입니다. 자, 16,000원이에요. 이렇게 얼굴 두 개짜리. 자, 이렇게 두 개짜리도 있고 이렇게 하나짜리도 있어요. 와, 이 아이 데려다가 한번 심어보세요. 자, 분갈이해서 예쁘게 한번 키워보세요. 가격이 16,000원이에요. 라탐 철화 10,000원입니다. 이렇게 다글다글해요. 자, 이렇게 생겼어요. 이 아이. 자, 10,000원이고요. 자, 옆으로 도감마리아 이 아이 이름이 가격이 없어요. 도감마리아라고 써 있는데 가격은 없습니다. 아주 통통해요. 자, 이쪽에 여기 또 이름 있는 아이가 또 있네. 와, 여기에 요거 멜로 포르미스 금 자구가 4개 이상 달렸어요. 이 아이는 16만원이라고 합니다. 와, 이렇게 자구가 이렇게 달렸고요. 여기 엄마 몸이 이렇게 있어요. 자, 이렇게 생겼어요. 이 아이는 16만원이라고 합니다. 자구 4개 이상 달린 아이들 16만원에 올려드려요. 멜로 포르미스 금입니다. 와, 여기 있는 아이들 파이어 필라, 파이어 필라. 자, 파이어 필라 이 아이들 8,000원입니다. 진짜 예뻐요. 여기는 얼굴이 3두의 얼굴을 하고 있네요. 여기는 2두 얼굴하고 여기도 2두 얼굴 하고 있어요. 8,000원에 올려드릴게요. 파이어 필라입니다. 와, 여기에 괴마옥 18,000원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와, 진짜 예쁘죠? 여기 굉장히 단단해요. 목지라가 이렇게, 와, 이만해, 이만해. 자, 여기 아가도 나오고 있고요. 이 아이 18,000원에 올려드립니다. 자, 이렇게 생긴 아이도 있고요. 요 속에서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자, 괴마옥입니다.
미국 라즈베리 이 아이는 24,000원입니다. 와, 밥 좀 보세요. 이렇게 크고요. 사이즈가 대품이에요. 얼굴이 몇 개가 있죠? 아주 싱그럽게 생긴 아이인데요. 깨끗해요. 입장이. 이 아이 사이즈가 이렇게 20cm 가까이 되는 아이, 미국 라즈베리 24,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칼리스타 8,000원이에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칼리스타. 와, 여기에 아이시 그린도 있고요. 자, 여기 있는 아이는 아이시 그린. 자, 벨라도나, 델타도나 이 아이들은 4,000원에 올려드립니다. 4,000원. 자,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에요. 4,000원입니다. 와, 이쪽으로 갈게요. 축전입니다. 축전 6,000원이에요. 이거 좀 보세요. 진짜 아우, 너무 예뻐요. 이거 하트 모양이에요. 토끼 귀처럼 생겼어요. <laughs> 너무 예쁘죠? 통통하게 생겼어요. 요런 아이들이 6,000원이라고 합니다. 너무 예뻐요. 이렇게 통통해요. 자, 축전 6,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아주 입고가 많이 됐어요. 자, 어마어마하게 많이 입고가 됐습니다. 여기는 원당동에 있는 풍경 다육 도매 농장인데요. 와, 창의 종류들이 진짜 많고요. 대량으로 구입하고 싶으신 분들은 사장님하고 직접 통화하시면 할인해서 구매를 하실 수 있다고 하니까 화방하시는 사장님분들 환영합니다.